음, 안녕하세요. 한 일 년 오 개월 정도 차박을 모닝에서 했는데, 그전에도 캠핑카 그리고 투싼 뭐 이런 거를 몇 대를 한번 실사용해보고 모닝만 한 일 년 오 개월 정도 차박을 했어요. 그래서 제주에서 모닝 갖고 경차 갖고 차박하시는 분들한테 혹시 도움이 되고자 이 영상을 만듭니다. 모닝 차박 관련해서 몇 개 영상을 만들었으니까 밑에 것도 참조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음, 특별히 이제 역순으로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그런 영상을 만들려고 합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어, 우선 외관부터 보자면 원래 검정색 차거든요. 검정색 차인데 너무 제주도가 날씨가 햇빛이 따가워요. 그래갖고 에어컨을 켜도 안 시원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라카를 좀 칠했어요. 라카 칠한 거 보이시죠? 잘 못한 거. 그리고 유광에다가 유광 흰색, 그리고 그 위에다가 다시 그 코팅, 코팅 왁스? 아, 코팅 왁스래. 코팅 라카? 어, 그걸 좀 뿌려갖고 가까이서 보면 조금 잘 못한 게 티나죠. 예. 여하튼 제주도에서는 검정색은 고급차 빼고 이렇게 경차가 검정색은 어우 너무 더워요. 그리고 이것도 시트지 직접 붙였거든요. 예. 시트지 안 붙이니까 어, 얼굴 탈 때마다 얼굴이 타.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어서 가끔 이제 육지로 나가서 고속도로 타면은 차가 빨리 안 나가서 육지용으로 붙였어요. 여기서는 뭐 그렇게 빨리 달리, 제주도에서는 그럴 일은 없는데. 음. 자, 제주도 오시면 음, 깨끗하게 물건 가져가시고요. 원래는 이 색이에요, 여하튼. 그리고 다이소에서 샀는데 이렇게 두 개 요것들을 붙였어요. 다이소에 타는 데코 타일. 근데 이 색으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너무 검해갖고 찢었어요. 안 보여서.
자, 운전석을 소개해 드리면 우선 이거 뭐 좋아하시는 거 향수 쓰시고요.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 삼천 원. 얘도 다이소에서 산 건데 미끄럼 방지 슬립이죠. 근데 좋은 건 잘 안 미끄러지는데 나쁜 건 먼지가 너무 잘 묻어요. 미끄러지지 않는 대신에 먼지는 잘 묻고. 요것도 다이소에서 샀는데 요거 삼천 원 정도 하는 것 같고, 아, 저는 모기가 너무 잘 물어서 이런 거 간단한 것들. 그 다음에 이것도 다이소에서 샀습니다. 예. 타고 나면 진짜 얼굴 검해지는 걸 전 느껴요. 제가 뭐 그렇게 하얀 사람은 아닌데. 음. 그리고 이제 차에서 잘 때 요런 거 그냥 크림, 요런 거 밖에 나갈 때 그냥 이런 거 어디서 다 주웠어요. 얘도 다이소에서 삼천 원 주고 샀는데 이제 에어컨을 켜면은 좀 안 돼서 바람을 열고 다니다 보면 얼굴이 말라. 그래서 얼굴 반쪽만 이렇게 발라요. 그래서 운전석을 열어놓으면 음, 얼굴 반만 이렇게 마르는 게 느껴져서 얼굴 반만 저걸로 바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도 다이소에서 산 거고요. 다이소. 얘는 이렇게 두 개를, 이것도 다이소인데 <laughs> 왜 이렇게 두 개를 했냐면 톡 하더라고요. 근데 얘 같은 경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얘는 여기 딱 끼면 딱딱하고 껴져요. 잘 안 빠져요. 그래도 잘 빠질 것 같아서 이렇게 해갖고 합니다. 그리고 얘는, 얘도 다이소에서 오천 원에 파는데 이거는 이제 자외선이나 뭐 저게 자외선 이렇게 많이 들어왔을 때 이거 하는데, 그리고 하나 더 야간에 쓰는 건데 옛날에는 홈쇼핑에 많이 나왔었잖아요. 뭐 한두 번 쓰고 밤엔 더 안 보이는 것 같아. 이게 더 잘 보이고 뭐 특별하게 차이가 없어서 아주 햇빛 센 날 빼고는 이렇게 붙여놓거든요. 요거 빼고는 특별하게 예, 별로 아닌 것 같고. 얘도 이제 촬영할 때 다이소에서 샀거든요. 삼천 원. 그래서 여기다가 딱 붙여서 핸드폰을 여기 끼우고 이렇게 하는 거고. 얘도 다이소에서 샀는데 여기 이제 뭐 선글라스 같은 거 껴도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카드 같은 거 꽂을 수 있고 뭐 그렇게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얘는 다이소에서 산 커튼이거든요. 그러니까 바람이 많아서 운전석을 돌담 같은 데 놓고 여기가 바람 부는 쪽으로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갖고 커튼 여기다 걸면 좋아요. 여기다 걸면 힘이 좀 생겨요. 커튼을 이렇게 양쪽 창문 이렇게 붙이는 걸 합니다. 얘도 뭐 다이소에서 얘가 제일 캠핑 다닐 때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세 가지가 되고요. 음, 그리고 약간 뭐 이렇게 약간 <laughs> 미역줄기 미친년 머리처럼 되어 있는 건데, 얘는 뭐냐면 이제 차박할 때 보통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딱 꽂으면 이렇게 문을 열면 되겠죠. 한데 이쪽으로 모기가 많이 들어와. <laughs> 늘어나서. <laughs> 처음엔 괜찮았는데 이렇게 됐는데 지금 늘어나서 그런데 여하튼 일 년 반 잘 버텼죠. 아, 이건 제가 담배 피면서 <laughs> 첫인지 모르고 피다가. 근데 이게 두 개를 하면은 안 좋은 게 이렇게 하면 너무 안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잘랐는데 그래도 자꾸 늘어나요. 그래서 이렇게 해도 모기가 아주 잘 들어와요. <laughs> 하여튼 오래 써서 그런 거니까 새 제품은 그렇진 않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네. 그리고 운전석 뒤에 보시면 이렇게 그냥 저쪽은 잘 안 되니까 이쪽은 보시면 이렇게 이 거리로 하는 거 그냥 걸어서 걸어서 쓰는 거고요. 간단한데 뭐 물건들, 뭐 여기는 뭐 칫솔 같은 거, 치약 같은 거, 비누 뭐 이런 거 가끔 쓰고, 여기는 상단에 핸드폰, 아 핸드크림 뭐 이런 거 넣는 거고, 어, 여기도 뭐 아까 다이소 집게가 있는데 얘도 이제 실내 생활할 때 찍는 거고, 요게 좀 다이소 제품인데 요게 빨래줄이에요. 그래서 어, 얘를 저쪽에다가 걸고 이렇게 하면 그래서 어디 달리면서 옷이 옷을 잘 말라요. 그래서 요거 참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 네.
그리고 뭐 가끔 이렇게 했다가 낚시도 하고, 짧은 거 차에 싣기 편하게 루어 애기 쓰는 애죠. 그래서 하고, 여기를 한번 볼까요? 뭐 있는 물건들은 뭐 그냥 뭐 스탠드 방송할 때, 그 다음에 제주도는 비가 가끔 많이 오고 바람이 세요. 그래서 꼭 여벌의 옷은 좀 갖고 있었으면 좋겠고요. 뭐 똑같죠 뭐 다. <laughs> 뭐 레인 오케이, 그 다음에 음, 페브리즈, 그 다음에 또 다이소에서 파는 김서림 방지제. 습할 때가 많거든요. 근데 이거 잘 닦아야 돼. 얘는 잘 닦아야 돼. 뿌려서 아주 빡빡 닦지 않으면 뭐가 좀 이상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늘 쓰는 모기 삐비삐비. 음, 뭐 차박할 때 쓰는 일회용품들이고, 아, 얘는 러시아 건데 뜨거운 물 붓고 살살 저어두면 감자? 으깬 거? 그거 되는 건데 저 이거 좋아하거든요. 음. 한번 외국 음식 파는 데들 있잖아요. 그런 데 가시면 사시면 든든하고 배불러요. 백 퍼센트 감자 전분으로 돼 있어서. 얘는 이렇게 뭐 주운 건데 <laughs> 누가 버렸더라고요. 근데 이거 저는 의자는 좋은 거 하나 있는데, 음, 손님용 의자인데 요런, 요런 구조에서 이제 등받이가 있는 건 별로 없는데 얘는 등받이까지 되는 거. 뭐 가끔 뭐 차박하다가 뭐 지나가신 분이 뭐 물어보거나 이런 분들 꽤 있으시면 이렇게 해서 편해요. 이 뒤쪽을 보시면, 아, 여긴 서귀포 오일장에 샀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주도는 햇살이 세서 날개가 펴지는 애인데 여하튼 서귀포 장에서 샀어요. 오일장에서. 그리고 아, 얘는 이제 <laughs> 급할 때 요강. 어. 플라스틱을 쓰면 좀 따뜻하고 그런 게 있는데 얘를 꼭 쓰시길 하고, 다이소에서 나오는 음, 또 등. 아무래도 차박을 하고 스텔스 차박을 하다 보니까 많이 쓰게 되네요. 요거는 뭐 잔디밭에서 쓰는 아이, 그리고 얘는 그냥 침낭, 그 다음에 얘는 그냥 뭐라 그러지? 되게 따뜻한 이불? 근데 제주도가 겨울이 한 십오 도, 십육 도 평균 온다 그래서 사실 침낭을 별로 잘 편 적은 없어요. 그리고 담 밑에 바람 안 부는 곳에 잘 하면 바람이 무서운 거지 온도는 그렇게 무섭진 않더라고요. 이렇게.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차박 부분인데, 저는 조수석을 차박할 땐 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우선 좌측 매트 당근으로 얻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 미터 이십, 삼십까지 나와요.
꽤 길어요. 자, 이쪽에서 보시더라도 이렇게, 예. 그리고 이렇게 좀 간격이 있는데 저는 얘를 갖고 좀 머리 부딪힐까봐 이런 거 딱딱한 비계 뭐 그런 거 집에 하나씩 있잖아요. 그런 거로 이렇게 했었고요. 어, 그리고 조수석인데, 조수석은 우선 이렇게 자주 쓰고 빨리 빼는 거를, 아까 저쪽에 있던 아이는 진짜 아주 자주 쓰는 아이, 그 다음 여긴도 자주 쓰는 아이, 이렇게 좀 놔뒀어요. 뭐 특별한 건 없고 그냥 뭐 차량용, 그 다음에 뭐 가끔 잘 안 입는 것 같은데 그냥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차량용, 얘가 좀 가소성이 좋은 애인데 돼지코도 있어갖고 좀 편하고요. 한 십오만 원, 십육만 원 주고 샀는데 다른 거 대비 파워뱅크가 되게 싸게 샀어요. 그리고 얘도 다이소 시가잭에 꽂아갖고 쓰는, 음, 아이고 특별한 건 없고, 얘는, 어, 얘도 다이소인데 좀 잘 떨어지더라고요. 깨끗이 씻어서도 했는데, 아이고 막 지저분하네요. 음. 그 다음에 가끔 비 올 때 쓰는 우비. 음, 아이고 아이고 왜 이렇게 물이 막 떨어졌네. 어, 이런 거 간단한 것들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얘가 이제 산 것 중에서 다이소에 가시면 이렇게 보통 이런데 이렇게 그냥 차박 가시면 이렇게 막 묻잖아요. 근데 얘를 하나 깔아두시면 편한데, 다이소에서 한 롤에 삼천 원에서 쭉 연결하면 뒷자리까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적극 추천합니다. 예. 이제 한 겹을 벗어나면 저는 엎드려 자서 조금 말캉말캉 해야 돼서 이렇게 요것도 이렇게 하나 더 됐고요. 자, 이렇게 단차를 맞출 때 저는 얘를 하나 더 놓거든요. 얘가 이제 뒤에 세로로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아까 얘가 앞에 있고, 어, 이렇게 해서 맞추고요. 높이가 좀 더 높은 아이를 찾으시면, 음, 아까 전 그럴 필요는 없죠. 여기까지 올라오는 애가 있으시면, 네, 그게 더 편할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구배를 맞추려고 이렇게 다이소에서 단차에 있어서 이렇게 일반 매트 제일 두꺼운 거 두 겹짜리 아마 오천 원입니다. 이게 오천 원인데 이렇게 하면 여기하고 여기 단차가 보이시나요? 단차가 좀 생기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한 겹을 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겹을 대고, 두 겹을 대고, 한 겹은 이렇게 이렇게 걸쳐요. 여기 걸치면 어, 단차가 없어요. 이렇게 해서 단차를 맞춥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제 뒷 트렁크 쪽인데 여기가 보면은 단 차이가 있어요. 이걸 그래서 저는 그 이걸 나중에 나가면 얘를 식탁으로 쓰거든요. 근데 얘가 여기랑 높이 딱 맞아요. 얘도 다이소에 있어요. 그래서 이거 머리 쪽이잖아요. 음, 이렇게 단차에 맞추시면 돼요. 아, 저는 요거를 차박을 할 때 이렇게 매트를 깔잖아요. 그러고 나서 여기가 식탁이 돼요. 차 안에서 뭘 먹을 땐 여기다가 맥주 놓고 안주 놓고, 그다음 아까 저기 다이소 저기 있는 걸로 저기 딱 놓고 촬영을 하면 편합니다. 여기 이거 이렇게 떼도 되고 붙여도 되시는데 저는 떼서 사용하지도 않고 붙여서 차에서 사용해서 뭐 간단한 라면이나 이런 거 먹을 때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이제 원래대로 와야 되니까, 자, 얘는 그냥 젖히면 돼요. 딱 젖히면 닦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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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나고, 지금 여기는 평탄화를 하려면 이걸 떼서 어디 보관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얘를 여기다 보관해 놨거든요. 그래서 갔다가 다시 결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숨겨진 장소인데 여기서 차박할 때 여기 뭐 넣을 수 있는 곳이 이 곳하고 이거 두 곳이 있어요. 네, 그리고 약간 기름때 같은 게 있어서 얘를 좀 붙여놨고요, 종이로. 그러면 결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깨끗이 다 닦고 닦았고요. 이제 이 아이를 여기다 원래대로 해야죠. 그래서 여기에다 이걸 넣으시면 되고요. 뒷자리는 되게 가벼워서 뭐 여성분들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 홈에 맞춰서 잘 끼우고 여기도 이렇게 쑥, 쑥, 쑥 밀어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하는 거 있거든요. 어, 보이시나요? 얘를 여기에다 딱 놓고 나사로 체결하시면 돼요. 원래 있던 애를 같이 여기다가 맞춰서 이렇게 딱 하시면 돼요. 어, 총 나사가 여섯 개인데 앞에 조수석 나사가 좀 크고요. 아까 뒷좌석 두 개는 작아요. 구별하시겠죠? 그래서 모든 것들은 다 얘 하나만 있어도 돼요. <laughs> 얘를 갖고 뒤로 가겠습니다. 특별한 건 없고요. 그냥 맞춰서 끼우시면 돼요. 맞췄으면 그냥 돌돌돌 돌리시면 됩니다. 옆에도 마찬가지시고요.
이제 다 끝났네요. 다 끝나고 여기 조수석을 떼놨는데, 조수석 떼놓은 곳을 이제 붙이라는 게 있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 여기 이제 열선 엉덩이 시트 응따, 응따 하는 거랑 결합을 해야 되고, 이 구멍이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되게 간단하죠, 구조가. 되게 구멍들을 맞춰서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얘를 들 때 얘를 되게 의자 당기고 미는 거 있잖아요. 요거 레바, 요거 절대 건드시면 안 돼요. 얘가 절대 건드시면 여기 레일이 막 따로 놀아서 저거 맞출 때 못 맞춰. 그러니까 얘는 항상 건들지 말고 얘를 들어서 들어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들어볼까요? 아, 무거워. 얘는 좀 무거워요. 이건 여자분이 할 수도 있겠으나 남자친구 있으시면 부탁을 하세요. 네. 아야, 아야, 아야. 어, 얘는 꽤 무거워. 자, 그, 아, 여기까지 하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여기 앞나사에 여기에 또 조그만 홈이 있어요. 여기가 안 맞으면 다 안 맞아요. 그래서 여기 앞자리에는 요 홈하고 반대편에도 요 홈이 있는데, 하여튼 두 개가 있어요. 여기 못처럼 생긴 게 딱 나와 있는데, 얘를 먼저 하고 뒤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앞을 먼저 하고 꼭 뒤를 하셔라. 네. 볼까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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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라. 이걸 남, 여자분들은 좀 힘드실 것 같아요. 네. 자세가 안 나오죠? 그렇죠. 맞추고, 그렇죠. 여기도 대충 맞추고, 잠깐 이쪽으로 와주시겠어요? 아까 말씀드린 여기 보시면 여기 이게 있고, 요게 못이야. 요게 꼭 여기 맞아야 돼. 여기 안 맞으면 안 돼요. 그래서 얘를 처음에 맞추고, 오케이, 맞아, 쏙 들어갔죠? 그리고 요쪽도 아이야. <laughs> 끊고, 끊고 가자. 끊고 가자. 이게 다 들어가서 앞에도 맞고, 앞에 있는 두 가지 못만, 이 못만 맞으면 뒤는 자연스럽게 다 돼. 그러니까 앞에 두 자리에 있는 못, 그것만 맞추시면 딱 구멍도 맞습니다. 네, 열고 나서 사실 요걸로 손으로 그냥 하셔도 돼요. 꼭 스패너 펜치 이런 거 필요 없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앞으로 이렇게 솔, 아니, 살살살살 돌려가면서, 네, 맞춰서 결합을 하고 그냥 손으로 잘 들어가요. 나중에 혹시 모르니까 나중에 펜치 같은 걸로 하는데, 네, 이렇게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움직이지 말라고, 우선 움직이지 말라고 하나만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놨으면 뒤에 오셔서, 어, 따그라. 뒤에 오시면 우선 의자를 앞으로 다 당겨 놓은 상태잖아요. 그래서 뒷열을 맞추시면 돼요. 쭉, 쭉. 오케이, 됐어. 음, 조금 이렇게 잘 안 들어가면 수평이 안 맞는 거니까 쫙 밀어 갖고 이렇게 손으로 결합하시고, 결합 뭐 어렵진 않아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약간 삐뚤어져 있으면 당겨주세요. 당겨주시고 손으로, 아이고, 어, 잘 안되네. 자, 처음에 좀 삐뚤어 갖고 힘으로 조금 이렇게 어됐다. 힘으로 돼갖고 잘 들어가게. 이게 안 맞으면 삐뚤어하게 하지 마시고, 그러면 사고 났을 때 튕길 수 있으니까 잘 조심해서 이렇게 대충 우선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얘로 꽉 조여주시면 돼요. 자, 오케이, 끝나가. 음, 이제는 원래대로 돌아왔죠. 응. 깨끗하게 또 정리해서 원래대로 왔습니다. 음, 제주 차박은 아무래도 바람이 많이 부니까 이렇게 담 뒤, 담 옆에 세우시고, 그 다음에 반대편에 이제 커튼, 바람 때문에 겨울엔 춥거든요. 뭐 침낭 펴고 그렇게 침낭 속에 자고 그런 거는 별로 없었어요. 제주도 겨울은 뭐 따뜻하니까. 그러니까 그것만 조심하시고, 햇빛이 아주 세다, 뭐 그거 생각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깨끗이 다 정리하고, 예. 아, 우리 이제 흰둥이랑 전국을 세 번, 네 번 돌고 제주도에서 어, 좋은 곳들을 차박을 많이 했는데, 이제 원래 주인한테 가기로 돼 있어요. 그래서 원래 주인한테 가기 전에 깨끗이 청소하면서 이제 원래대로 복구 하는 영상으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들었는데 흰둥아 잘가. 다음에는 어떤 차로 차박을 할지 모르겠지만 또 차박하면서 제주도의 멋진 곳 안내하도록 할게요. 제 영상 보시면은 이제 흰둥이랑 같이 제주도 해안선을 다 한 바퀴 돌았거든요. 어, 그거 보시면 이제 사실 제주도 해안 도로가 정리가 되실 거예요. 참고하시고요. 고맙습니다. 흰둥아 잘가. 또 봬요.